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태웅이 바지 잡어! 15, 16, 17, 18, 바지 잡어! 20, 21, 바지 잡어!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요.
안녕하세요. 아까 봤던 게 줄넘기거든요. 이건요, 이제요, 줄넘기를 배워볼 건데요. 이거는요, 종이 왕자가 아니라 다른 영상인데요. 댓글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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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목을 한번 지어주세요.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볼게요. 1단계. 일단요, 일어서 가지고요. 이제 첫 번째는요, 이제 이렇게 뛰는 거예요. 일단은요, 그냥 뛰는 거예요. 이렇게. 일단은요, 줄이 이렇게 가거든요. 그러면요, 줄이 가면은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첫 번째는 2단계. 2단계. 그 다음에는 관계없는 걸 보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돌리잖아요. 거기서 손을 잘 봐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갔을 때 이제 뛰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갔을 때 이렇게 뛰는 거죠. 그래서요, 그래야지 줄을 너무 빨리 뛰어도 너무 느리게 뛰는 게 아닙니다. 너무 느리게 뛰어도 빨리 뛰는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그 말은요, 이제요, 빨리 뛰는 것도 느리게 뛰는 것도 아닙니다. 자, 세 번째. 그 다음에 아까요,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혼자서 뛰라고 했잖아요. 그거랑 관계 있습니다. 여기에요. 이렇게 처음에서 이렇게 뛰잖아요. 뛰면서 이제 줄이 가잖아요. 그래서 그 줄이 이렇게 가는 시간까지 이렇게 한번 뛰는 거예요. 가볍게.
자, 이제요. 그 모습을요, 잘 해줄게요. 다시 손을 잘 보고, 손을 이렇게 잘 보고 상상해보세요, 머릿속으로. 자, 지금은요, 제가 없으니까, 이제요, 제가 없으니까요. 제가요, 한 명이 없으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냥 해볼게요. 그냥요, 상상할게 해볼게요. 시작. 이렇게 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이제요, 하면은요, 배가 아파요. 배가 아프잖아요. 그래서 참을성이 많아야 돼요. 왜냐하면은요, 많이 뛰면은요, 배가 아파요. 배가 아프면 아프겠죠. 아프면은요, 이제요, 참아야겠죠. 그래서 참을성이 많아야 돼요. 저도요, 아까 그 영상에서 너무 배가 아팠거든요. 그래서 꼭 참고 회복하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다섯 번째. 이제 다섯 번째는요. 이제요, 세 명이서 뛸 때 있잖아요. 세 명이서 뛸 때요. 이제 호흡이 잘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요. 제 말은요. 같이 맞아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맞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요, 같이 잘 맞아야 돼요. 리듬에 맞춰서 맞추는 것처럼 발도 맞춰야 돼요. 여기 한 발로 해볼게요. 첫 번째 사람이 이렇게 뛰면 나는 이렇게 뛰지 말고 그냥 둘 다 이렇게 뛰는 거예요. 한꺼번에 둘 다. 그래서 줄을 잘 보고 야 뛰어 해서 뛰어 해서요. 친구한테 알려줘도 좋고요. 그냥요 친구의 힘으로 하라 해도 좋고 마음대로 하세요. 그래도요 친구가 틀릴 수도 있으니까요. 얘기해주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요 이번 영상에는요 종이 왕자가 아닌 영상으로 찍어봤는데요. 재밌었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꾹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